안녕하세요. 라면의 역사 책의 저자, 라면문화 콘텐츠 창작자, 라면정복자 피키 지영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한국 최초의 라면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시작된 육이오 전쟁. 한반도에서 일어난 삼 년간의 전쟁으로 인명피해는 물론 국가의 기반시설이 대부분 파괴되었고 한국 경제는 초토화됩니다. 국제사회의 지원과 미국의 원조 속에서 한국 경제 재건의 기반을 마련하지만 식량 사정은 빠르게 나아지지 않았고 전쟁 후 오랫동안 사람들은 굶주림으로 고통받습니다. 그리고 극심한 식량난 속에서 등장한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꿀꿀이죽이었죠. 돼지가 먹어야 할 수준의 음식이라는 뜻으로 이름 지어진 꿀꿀이죽은 미군 부대에서 버려진 음식물 쓰레기를 이용해 만든 죽이었습니다. 꿀꿀이죽 속에는 사람이 먹을 수 없는 단추 조각, 나무 조각, 심지어 담배꽁초가 나오는 경우도 있었지만 극심한 식량난을 겪던 사람들은 꿀꿀이죽조차 없어서 못 먹을 정도였죠. 그런 처참한 현실 속에서 나라를 걱정한 사람이 있었는데 당시 제일생명보험회사의 사장이었던 전중윤이었습니다. 전중윤은 미군이 버린 음식물 찌꺼기로 죽을 끓여 먹는 한국의 현실에 좌절했고 당장 필요한 것은 미래의 위험을 대비하는 보험사업이 아니라 당장 배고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식품사업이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일본 출장 중 맛있게 먹었던 인스턴트 라면을 떠올립니다. 미국에서 원조받는 밀가루를 이용해 인스턴트 라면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공급한다면 한국의 식량 사정은 많이 개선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마흔두 세의 나이에 승승장구했던 보험업을 그만두고 라면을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전중윤은 식품사업의 문외한이었고 라면 제조 기술을 자체 개발하기보다는 일본으로부터 도입하는 것이 낫다고 판단했고 당시 우연히 만났던 정부 실세 김종필 씨의 도움을 받아 오만 달러의 정부 자금을 가지고 라면 제조 기술 도입을 위해 일본으로 떠납니다. 하지만 오만 달러의 자금은 넉넉하지 않았고 일본 라면 업체들의 반응도 미지근했습니다. 전중윤은 가는 곳마다 박대를 당하기 일쑤였죠. 하지만 전중윤은 포기하지 않았고 전중윤을 안쓰럽게 여긴 일본인 기업가의 주선으로 묘조라면으로 인정받던 묘조식품의 오쿠이 사장을 만나게 됩니다. 전중윤은 오쿠이에게 인스턴트 라면은 한국의 극심한 식량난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설명하며 라면 제조 기술 도입을 절박하게 요구합니다. 당시 오쿠이는 이탈리아의 업체로부터 도움을 받은 상태였는데 타지에 와서 절박하게 노력하는 전중윤의 모습 속에서 얼마 전 이탈리아에 갔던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전중윤의 진심을 느낀 오쿠이는 이탈리아에서 받은 도움을 전중윤에게 베풀기로 결심했고 제조 설비 판매와 라면 제조 기술 이전까지 도와줍니다. 오쿠이의 도움으로 전중윤은 라면 제조 설비를 구입했고 묘조식품의 도움을 받아 천구백육십삼 년 구월 한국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 삼양라면을 출시하죠.
한국 최초의 라면 삼양라면은 처음에는 라면에 익숙하지 않은 한국 사람들에게 외면받았으나 삼양식품 임직원들의 절박한 홍보와 함께 정부의 혼분식 장려 정책에서 적합한 음식으로 주목받으면서 엄청난 인기를 얻었습니다. 한국 최초의 라면 삼양라면의 도입으로 한국의 식량 사정은 개선되었고 라면이라는 음식을 대중화시켜 한국에서 라면 산업이 발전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한국 라면 사업은 꿀꿀이죽을 먹어야 할 정도로 어려웠던 한국의 식량난 속에서 시작되었고 발전해왔기에 세계 어떤 나라의 라면보다도 면 양이 푸짐하고 물가 대비 가격도 저렴한 편입니다. 한 끼 식사를 위해 라면을 먹고 심지어 국물에 밥까지 말아먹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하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죠. 천구백육십삼 년 한국 최초의 라면 삼양라면이 만들어진 지 벌써 육십이 주년이 되었습니다. 한국 라면 산업 발전의 역사는 한국 경제 발전의 역사와 맞닿아 있습니다. 일본의 도움으로 어려운 역사 속에서 시작된 한국의 라면 산업은 놀라운 속도로 발전해 현재는 농심 신라면과 삼양 불닭볶음면을 필두로 인스턴트 라면의 고장 일본은 물론 중국, 미국, 유럽, 동남아시아 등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한국 라면의 성공의 밑바탕에는 육이오 전쟁 후 식량난을 해결하고자 노력했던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녹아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한국 라면이 전 세계에서 더욱 사랑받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히말라야를 넘어 스위스 융프라우를 지나 칠레 푼타아레나스까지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한국의 맛으로 세계를 울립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라면 이야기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농심 신라면.